자랑하는 규모는 작지만 뜻과 의미는 너무 큰 천불전.
예, 맞습니다.
예, 부처님 천분을 모셔놓고 있는 천불전 이렇게 했는데, 보통 우리가 윤석열이 막 내란 일으킬 때 천불이 난다 막 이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?
<laughs>
근데 그것과는 다른 개념으로 마음의 평온을.
아, 이런 거 있습니다.
예.
1,000명의 부처님이 날라면 얼마나 그 산통이 있겠습니까?
예.
그 정도 고통스럽다. 그래서 천불, 네, 천불이 난다.
아, 그렇습니까? 원래는 그런 뜻입니까? 아니.
오늘 의미가 또 확장된 것 같습니다.
아, 그렇습니까? 예, 그때 진짜 내란의 밤 때 얼마나 천불이 났습니까? 자, 이제 6월 3일 이후로는 우리 천불전 같은 고요와 평화, 부처님의 은덕을 생각하면서 정상적인 일상을 회복하는 대한민국이 되기를 바라면서 우리 스님들 엄지척 좀 해주세요.
네. 자,
네, 저 혼자만 하겠습니다. 그냥 가만히 웃고만 계세요.
<laughs>
새로운 대한민국, 새로운 대통령은 더불어민주당 기호 1번 이재명. 진짜 대한민국이 시작됩니다. 이재명입니다.
화이팅!
<laughs>